피티 수업이 모두 종료된 지금 혼자서도 운동할 수 있는 능력이 얼마나 갖추어졌습니까?
일단은 조금 디테일한 부분들 아직 교정이 많이 필요한데 대근육 쓰는 운동들은 어느 정도 혼자서 잘 할 수 있게 되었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하루에 내가 얼마나 운동을 할지, 그 무슨 운동을 할지 세트랑 종류를 정해서 진행하게 될 수 있는 거, 그것만으로도 저에게는 되게 큰 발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떤 목표로 시작하셨고 목표 결과는 어떠셨나요?
일단은 허리 골반 통증 완화랑 어깨 충돌 증후군 완화, 그리고 체중 감량에는 크게 뭐 목표는 없었는데 되면 좋겠다 정도였는데요. 지금으로서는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감량에 성공했고, 정말 십 분도 못 걸어 다닐 정도로 허약했던 제 몸뚱이가 지금은 십 분 이상 걸어도 골반 통증이나 그런 게 전혀 없고, 어깨도 많이 좋아져서 사무 업무에도 되게 많이 개선되었습니다.
수업을 담당했던 트레이너 선생님께 전하고 싶은 내용을 기재해주세요.
어, 되게 저를 포기하지 않아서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세상엔 되게 맛있는 게 많으니까 오래오래 뵐 것 같은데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.